자, 이 그 뭐 호텔의 특징이 이제 턴테이블, 그리고 엘피판을 세 장을 이제 빌려줘요. 그래서 이게 아날로그 감성이죠. 이거 이제 앰프는 마란츠예요. 마란츠 좋은 거죠. 자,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이게 비치되어 있는 거는 판이 하나인데 어제 들어보니까 아우 적응이 힘들어 가지고 그거는 힘들더라고요. 밑에 가가지고 마이클 잭슨 뭐 옛날 것도 있더라고요. 자, 우리 조합장님이 또 뭐 하나
자, 이것도 자, 창의 기능은 채광과 조망과 환기. 이건 이제 세 가지 기능이 합쳐져 있는 게 창인데요.
예, 예,
환기하고 어, 환기를 하려면 문을 열어야 되잖아요.
예,
근데 문을 열면 문제가 뭐냐면 모기가 들어와요.
그치.
그러니까 그 방충망이 있거든요.
방충망이. 음,
근데 이게 조망을 가려요.
맞아, 맞아.
상충되잖아요.
그치.
그, 그래서 기능을 뜯어야 하는 거죠.
예,
아예 눈 레벨에서는 조망이 잘 되고 환기는 눈 레벨 위에서 해버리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기능을 뜯어놓은 거죠, 두 개를.
예, 그 분리해 놓은 거죠.
발코니, 발코니 창 이따만한 거 하나 해가지고 열고 방충망 닫고 하지 않고 기능을 분리.
그렇지.
자, 그럼 이건 어떻게 되나 볼게요.
예, 예,
자, 이거 보시면 미쳤어요, 이거.
예. 자, 위에.
방충망.
예,
방충망인 거야.
예,
이거 올리면 돼요, 이렇게.
예.
와.
아, 저쪽에는 또 별도로 돼 있나 보다. 그죠?
어, 이것도 같이 연동돼 있어, 두 개가.
아, 예, 연결됐네.
어, 네, 닫았어.
예, 두- 아까 저 밖에 그거하고 똑같이.
그리고, 그리고 창을 열면 얘가 바깥이잖아요.
예, 그렇죠.
실내고 바깥이고.
음,
그러면 여기는 외부니까 비가 들이치잖아요.
예,
비가 들이 물이 들이치는 곳이 여기는 들이치면 안 되는 곳이잖아요.
예, 예,
이 경계를 이 조그만 트렌치로 구분을 했어요.
예.
여기랑 실내랑 실외가 레벨이 같잖아요.
그렇죠. 문턱이, 없- 예, 문턱이 없도록.
같으려면 여기 밑에 디테일을 방수를 다 하고 덱를 놓고 하고 트렌치를 놓고 하는 이 디테일이 되게 복잡하거든요.
음, 배수.
얘를 다 해결을 해서 이 턱이 없게끔 수평으로.
네, 그치. 예, 예, 너무,
이것도 레일이 우리나라 치면 이렇게 턱 튀어나와서 그 뭐라 그 레일을 쓰지 않고 이렇게 숨겨져 있는 이런 레일을 써서 실제로 여기 바퀴가 굴러간다 그러면 거의 충격 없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아, 그렇지, 그렇지. 음각. 음, 아이들이 넘어갈 때 발을 부딪히는 일이 없죠.
예. 이거 하나하나가 디테일이 음,
이걸로 이쪽으로 배수가 되는가?
물이 있으면 이 밑에가 다 물이 빠지고 이쪽으로 들이치다 하더라도 여기 창문에 물이 부딪히잖아요.
예, 어, 그렇지.
여기다가 이렇게 밑에 빠지게끔 돼 있죠.
아, 그리고 이 치- 위에, 위에를 한번 볼게요. 이게 그 처마가 이렇게 좀 있어가지고, 저, 들이쳐 가지고, 어, 이 안으로 들- 들어갈 염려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아, 여기 약간 온천, 욕, 료칸처럼 느낌.
정결한. 네, 여기도 뭘, 아, 잘 쓸 수 있겠네요.
음.
며칠 있어도 여기서 쓰.
음. 자, 여기까지 하고 내려가겠습니다.